아파트 거래 관련 최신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매의 눈입니다. 경기도 용인시 아파트 대상으로 최근 거래된 실거래 건수 중 최고가 대비 하락률 상위 아파트 리스트를 알려드립니다. 거래 내역은 실제 거래된 내역을 기준으로 하였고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하락률 24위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에 위치하고 있는 동부 2층 24평으로 25년 1월 5.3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11월 최고가 7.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29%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23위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에 위치하고 있는 보라마을 현대모닝사이드 6층 47평으로 25년 1월 4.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10월 최고가 6.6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28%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22위 용인시 기흥구 초당마을 현진의 법일에 위치하고 있는 초당마을 현진의 법일 20층 46평으로 25년 1월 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9월 최고가 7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28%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21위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에 위치하고 있는 기흥역 롯데캐슬스카의 29층 34평으로 25년 1월 5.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5월 최고가 8.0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28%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22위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하고 있는 버들치마을 성복자이 2차 8층 57평으로 25년 1월 9.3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10월 최고가 13.2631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29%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9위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에 위치하고 있는 한성 1차 4층 16평으로 25년 1월 4.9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9월 최고가 6.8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29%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8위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에 위치하고 있는 수지삼성 4차 7층 25평으로 25년 1월 5.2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년 1월 최고가 7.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0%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7위 용인시 처인구 유방동에 위치하고 있는 인정프린스 3차 6층 24평으로 25년 1월 1.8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년 4월 최고가 2.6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0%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6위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에 위치하고 있는 강남마을 7단지 계룡리슈빌 4층 34평으로 25년 1월 4.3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9월 최고가 6.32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0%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5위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하고 있는 성남마을 벽산 2차 11층 75평으로 25년 1월 8.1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8월 최고가 11.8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1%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4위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에 위치하고 있는 강남마을 7단지 계룡리슈빌 6층 34평으로 25년 1월 4.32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9월 최고가 6.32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1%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3위 용인시 죽전동에 위치하고 있는 꽃매마을 금강 1층 24평으로 25년 1월 4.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9월 최고가 6.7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2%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2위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에 위치하고 있는 민속마을 현대모닝사이드 4층 62평으로 25년 1월 4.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06년 11월 최고가 6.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2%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1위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에 위치하고 있는 기흥역 롯데캐슬 스카이 11층 34평으로 25년 1월 5.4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5월 최고가 8.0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2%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2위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둔전리에 위치하고 있는 신원 2차 4층 24평으로 25년 1월 2.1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8월 최고가 3.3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6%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9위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둔전리에 위치하고 있는 신원 2차 4층 24평으로 25년 1월 2.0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8월 최고가 3.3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6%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8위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에 위치하고 있는 민속마을 쌍용 17층 33평으로 25년 1월 3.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9월 최고가 5.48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4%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7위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에 위치하고 있는 구성우림필뉴 7층 32평으로 25년 1월 4.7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10월 최고가 7.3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5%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6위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에 위치하고 있는 민속마을 신창미션 1 11층 47평으로 25년 1월 3.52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8월 최고가 5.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6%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5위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에 위치하고 있는 민속마을 신창미션 1 11층 47평으로 25년 1월 3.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8월 최고가 5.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7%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4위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에 위치하고 있는 민속마을 현대모닝사이드 5층 47평으로 25년 1월 3.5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9월 최고가 5.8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9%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3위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둔전리에 위치하고 있는 인정멜로디 3층 24평으로 25년 1월 1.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10월 최고가 2.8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42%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2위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인정피렌체 빌리지 1차 7층 24평으로 25년 1월 1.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년 2월 최고가 2.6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42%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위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에 위치하고 있는 풍림 1층 24평으로 25년 1월 4.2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9월 최고가 7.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44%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